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두피의 대표 민감러 유트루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언제부턴가 르네휘테르와 아주 찰떡같이 붙여가지고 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제가 그런 민감함이 왔을 때 르네휘테르의 제품을 쓰면은 싹 가라앉는 그런 마법을 보고 나서 아, 르네휘테르는 정말 찐이구나를 쓰면 쓸수록 더더욱 느낍니다. 오늘 특별히 또 신제품도 출시가 되고 제가 잘 쓰는 제품이 또 리뉴얼이 되었어요. 그것도 소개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사전에 여러분들께 두피 고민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두피 고민 같이 나누면서 제가 드리는 솔루션이 같은 고민을 갖고 있으신 분들에게도 또 솔루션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좀 제가 에, 가져봅니다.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요새 헤어라인이랑 특히 뒤통수가 너무 가려워 미치겠어요. 세럼 새로 나온 거 너무 기대돼요. 가장 이 머리 가려움의 기본적인 습관은 뭐가 중요하냐면은요, 머리를 잘 말려줘야 돼요. 르네휘테르에서도 좀 이렇게 제대로 두피를 관리하는 방향을 교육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이렇게 두피가 가렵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깨끗하게 잘 말려주기, 이거를 가장 먼저 습관으로 들이셔야 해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르네 제품들을 이렇게 같이 곁들여주면 어떻다? 당연히 효과가 더 좋다. 출발합니다. 오늘 보면은 유트루 픽으로 되어 있는 게 오늘의 메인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트리파직 라인은 두피에 영양을 공급을 해주는 라인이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두피가 특별히 너무나 건조한 사람이야 이런 분들은 이십, 삼십 대이신 분들도 트리파직 라인 굉장히 잘 맞으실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은 트리파직 샴푸 들어가 있죠? 뒤에 박스 있죠? 저 박스가 요번에 새로 리뉴얼된 에스오에스 앰플이거든요. 이거 제가 강빈이 낳고 이걸로 계속 관리했고, 나음이 낳고 저 이제 백 일 넘었어요. 임신하고 출산하신 분들 아십니다. 백 일 지나고 나면은 산모 머리에 어떻게 난리가 나는지 그 부분 제가 요걸로 계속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저기 보면은 트리파직 요 라인에 모발 관리해주는 제품이에요. 앰플 트리트먼트입니다. 내가 모발이 너무 푸석푸석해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관리해주시면 돼요. 르네휘테르에서 얘기하는 거 저도 항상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는 두피는 두피대로 따로 관리해주고 모발은 모발대로 따로 관리를 해줘야 한다. 여기에다가 요거 브러쉬. 오, 좋다! 그리고 또 오늘 신상 얘예요. 예전에 포티샤 세럼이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세수하고 나서 우리가 스킨케어 해주게 되죠. 근데 두피도 똑같이 피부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바르자니 막 건조하고 미치겠고 막 유수분 밸런스 깨지고 이런 분들이 데일리로 그냥 착착착 뿌려주면은 스킨케어 가볍게 해준 듯, 그게 포티샤 세럼이었다면은 이번에 트리파직 두피 세럼이 새로 나왔단 말이죠. 에스오에스 앰플이 우리가 두피가 완전 난리가 났을 때 요걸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관리를 해주잖아요. 물론 얘도 매일매일 사용을 해도 어떻게 되는 건 아니에요. 뭐다? 돈이 죽어난다. 그런데 매일매일 좀 가볍게 뿌려줄 수 있는데 조금 더 진하게 딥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 없을까 하면서 만든 게 이번에 트리파직 두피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티샤 세럼은 포티샤라고 써있고요. 트리파직 세럼은 트리파직이라고 써있어요. 어떤 분들이 쓰시면 되냐면은 나 갑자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머리 봤는데 왜 이러지? 이런 분들, 아니면 저처럼 출산하고 백 일 지난 분들, 아니면은 백 일 지나기 전부터 좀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시고 싶은 분들, 얘를 매일매일 발라줄 자신은 조금 없고 이제 비용적인 면에서, 그런데 매일매일 그래도 진하게 케어를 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때 요거랑 요거랑 같이 가셔도 되고, 얘는 확실히 직관적이에요. 머리 감고 나서 젖은 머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칙칙칙칙 뿌리고, 진짜 나 이렇게 그냥 촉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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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탁탁탁 털고 드라이기로 휘 말리면 되니까. 여기 이거 있지, 이거 여기 이 세트가 진짜 좋은 게 또 뭐냐면은 제 두피가 어쨌든 이제 민감하다는 거예요. 먼저 얘를 머리를 이렇게 싹싹 빗어줘요. 브러쉬로 빗어주는 게 뭐가 중요하냐, 빗어서 최소한의 먼지들을 얘를 이렇게 털어주는 거죠. 이게 먼지를 싹싹 털었잖아요. 두피 샴푸로 감기 전에 얘를 발라주는 거예요. 이거는 감기 전에 바르는 거예요. 근데 양분을 그냥 밭에 넣어주면 돼, 안 돼? 밭을 한번 밭갈이를 해줘야 되잖아. 아스테라 샴푸로 일 차 샴푸 해준 다음에 두 번째 샴푸 할 때 저 트리파직 샴푸 써주면 그게 또 죽어요. 그러면은 모발이 어떻게 되겠어요? 두피만 케어를 해줬지 나는 모발을 케어를 못 해줬잖아요. 그때 트리파직 앰플로 해주거나 아니면 포티샤 컨디셔너로 해주거나, 모발에 발라주고 이렇게 좀 손으로 빗어준 다음에 샴푸할 때는 머리카락 손으로 빗지 마세요. 두피만 마사지 하면 돼요. 그러고 나서 머리를 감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은 좀 이렇게 귀찮아, 그냥 칙칙칙 뿌리고 뭔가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거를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요거를 매일매일 써준 다음에 어우 나 지금 내 두피에 긴급사태야, 난리가 났어. 그럴 때는 다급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요 에스오에스 앰플을 써주면 되는데, 에스오에스 앰플은 어떻게 쓰면 되냐. 따가지고 여기 캡을 끼워요. 얘가 리뉴얼이 되면서 좀 더 끼우는 게 더 쉬워졌거든요. 그리고 수건으로 머리 말려요. 저걸 저렇게 그냥 발라줘요. 막 이렇게 벌려가지고 바르고 안 그래도 돼요. 그냥 이렇게 두피 사이사이에 이 찍찍찍찍찍찍찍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고 나서 흡수 좀 시켜요. 이렇게. 왜냐면은 흡수 안 시키면은 흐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뒤통수에도 발라줘야 돼요. 뒤통수는 그래도 모발이 양이 꽤 있다고는 하나 정수리 뒤통수 다 소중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또 이렇게 또 흡수를 시켜요. 흐르기 전에 흡수시켜주고, 그리고 남은 거는 빼갖고 난 또 탈탈탈탈 털어요. 아깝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흡수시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말리면 돼요. Important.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에요. 이수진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둘째 아이를 임신 중인 삼십사 주 만삭 임산부입니다. 그 내가 이거를 좀 알아봤어요. 임신을 하면은 에스트로겐 농도가 굉장히 높아진대요. 여덟 배에서 아홉 배 정도? 근데 이 에스트로겐이 진짜 신기한 게 모근을 단단하게 만들고 머리카락을 꽉 붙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출산을 하고 나면은 그 에스트로겐 농도가 엄청 높았던 게 떨어지죠. 그러면은 붙들고 있었던 애가 자연스럽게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저랑 조금 다른 부분은 저는 각질이 우수수 떨어지고 그런 게 있진 않아요. 확실히 이렇게 긴급하게 각질이 우수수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은 데일리하게 샴푸 케어를 잘해주면은 그렇게까지는 그래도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르네휘테르 제품 각질 케어 정말 정말 한 방에 잡힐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두피 사연 받아가지고 제품 보내드렸는데 어떤 분 한 분이 디엠을 주셨어요. 그분도 여기 어깨에 각질이 막 우두두 떨어져가지고 검정 색깔 옷을 못 입는다 그랬나 그러셨거든요. 그때 사연 당첨되셔가지고 르네휘테르 제품으로 보내드려갖고 각질 떨어지는 게 잡혔다고 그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는 트리파직 두피 세럼 요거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주는 그런 기능도 있어요. 각질이 어쨌든 떨어진다는 거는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거거든요. 피부 각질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얘를 뿌려줌으로써 그 각질이 좀 진정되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는 거죠. 더불어서 조금 더 효과 보시려면 아스테라 라인으로 구매하시면은 머리 감고 나서 요걸로 두피 케어 해주시면은 정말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저 얼마 전에 염색하고 파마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확실히 염색을 한번 딱 하고 나니까 두피가 확 빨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샵에서도 제가 두피 진정 케어를 받았어요. 근데 샵에서 아무리 두피 진정 케어를 받는다고 해도 집에서 내가 그거를 꾸준히 해주지 않으면은 내 몸이라는 거는 밖에서 진정해줘도 몸에서 또 난리 나고 밖에서 진정해줘도 또 난리 나고 이게 계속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홈 케어가 너무 중요하다. Important. 서울시 강서구에 거주하시는 김나현님입니다. 저는 학생 때부터였으니 거의 이십 년 차 지루성 두피로 고통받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두피 상태가 긴급한 상태가 됐을 때에는 샴푸로 케어가 안 될 수 있어요. 샴푸는 어쨌든 데일리로 가볍게 내가 두피가 그렇게 문제가 없는 상태를 현상 유지해주는 요 정도지, 내가 이미 상태가 너무 안 좋은 사람이거나 갑자기 내 컨디션 상태가 바뀌어갖고 긴급해졌을 때에는 분명히 스페셜 케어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는 지루성 두피에는 아스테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샴푸를 증정을 해드리긴 할 거거든요. 이 아스테라 샴푸는 진정 효과가 진짜 좋기 때문에 얘를 먼저 써보고 한번 상태를 지켜보세요. 얘로 나아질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너무 상태가 좋지 않아서 얘로 케어가 안 된다 하면 요거 진정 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 이걸로 써주면은 그 가려웠던 거 각질 이걸로도 잠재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청소도 잘 해주고 밭을 잘 일궈둔 다음에 영양도 넣어주고 마무리까지 칙칙이 뿌리면서 잘해주는 이게 베스트예요. 맞아 맞아. 이번에 경기도 시흥시의 이경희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루 언니. 하, 이분. 저는 식품회사 근무 중인 트루입니다.
이 식품회사 십일 년 정말 어, 저, 뭐랄까 너무 열심히 하시는 그 모습 이렇게 상상만 해도 대단하신데 이 머리가 눌려서 반곱슬이 됐다고 하니, 근데 그건 정말 일리가 있는 게 이 모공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모발이 나오는 게 달라요. 사람마다 타고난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원래 모발이 얇은 사람이 뭐 제품 발라서 모발이 요만했던 게 이만해졌어요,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은 적어도 내가 뿜어낼 수 있는 최대의 모발 두께가 있을 거란 말이죠. 나의 모발의 능력치라고나 할까요? 그러면 제품으로 모공 청소를 잘해서 뭔가 이 내가 갖고 있는 모발의 최대의 두께만큼은 나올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모공이 청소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원래 구멍이 요만해가지고 요렇게 모발이 날 수 있는 애가 자꾸 때가 끼고 민감해지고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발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 엄청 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모발이 얇게 나오면은 이 모근도 같이 약하거든요. 제가 들었던 내용은 뭐냐면 인간이 평생 한 개의 모공에서 날 수 있는 모발의 개수가 정해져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이 갖고 있는 모공에서 튼튼하게 머리카락이 나오게 해주고 그 머리카락이 최대한 나가지 않도록 그대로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붙들어줘야 그래도 나이가 먹어서도 자연스럽게 모량이 줄어든다고는 하지만 최대한 붙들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분께는 제가 뭘 드릴 거냐면 아스테라 두피 진정 세럼. 저는 문제 났다 하면 이걸 쓰는 게 기본이거든요. 두피 문제 조금 개선되실 때까지 샴푸 쓰기 전에 요거 써주시고요. 근데 내가 써봤을 때는 르네휘테르 제품은 르네휘테르 제품으로 다 써줬을 때 시너지 효과가 더 나는 것 같거든요. 요거 써주실 때 아스테라 샴푸를 그냥 곁들여서 구매를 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당장 바꾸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요걸 제가 선물로 드리니까 두피에 좀 영양도 주면서 유수분 밸런스 잡아주면서 어 좀 케어가 될 수 있도록 요 트리파직 세럼을, 데일리 세럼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좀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언니 근데 샴푸 두 번 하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아 뭐 한 번만 해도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했는데도 뭐 충분하던데? 아니에요. 한 번 하고 두 번 감아주는 건 정말 달라요. 첫 번째는 머리에 엉겨있는 때들을 그냥 벗겨내는 과정일 뿐이에요. 그게 청소가 좀 된 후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샴푸를 쓰면서 샴푸의 역할들이 두피에 해주게 되는 거죠. 오, 샴푸 두 번 하니까 진짜 좋아졌고 두 번째 트리파직하고 잠깐 시간 두고 감으니 뭔가 효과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완전 민감하시고 아시는 분이네. 결국에는 두피가 얼마나 긴급한 상태가 됐느냐에 따라서 샴푸로 돼? 여기에다가 뭐 진정 두피 세럼 넣어줘야 돼? 어 아니야 뿌리기까지 해줘야 돼? 어 아니야 일주일에 한두 번 더 해줘야 돼? 이렇게 단계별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키포인트. 경기도 오산시의 송유정님이십니다. 남자친구 두피 각질이 너무너무 심해요. 눈물 눈물.
이렇게 얼굴은 멀쩡하신데 두피가 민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 두피 제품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제가 르네휘테르에 대해서도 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이 집에 이사를 오기 전에 벌써 한 사 년 전인 것 같아요. 샴푸 리뷰를 한번 해보겠다 하는 마음으로 시중에 있는 샴푸를 사오십만 원치를 다 구매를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제품을 구매를 했던 것 중에서 가렵지 않았다 했던 거는 르네휘테르 빼고는 한 한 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두피가 민감한 사람이 이렇게 있다. 피부가 멀쩡한데도. 그래서 이분께는 제가 뭘 드릴 거냐면 트리파직 두피 세럼 요것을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씻고 하시는데도 이런 문제가 일어난다는 거 보니까 요걸로라도 데일리로 좀 뿌려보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은 좀 남자분이시다 보니까 여성분들보다는 각질층이나 이런 게 더 두꺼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진정되실 수 있게 역시 아스테라 라인을 쓰시면서 제가 요거를 드릴 거니까 요걸로 마무리로 케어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에 조금 더 더 해보자면은 아스테라 샴푸로 첫 번째 샴푸 해주시고 두 번째 샴푸로 트리파직을 써주세요. 그러면 얘가 또 밸런스 맞춰주면서 영양감 넣어주는 거 있거든요. 그 다음에 머리 말리기 전에 요걸로 뿌려주신 다음에 머리 말리시면은 훨씬 훨씬 두피 괜찮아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 좋다! 얼마나 쓰고 가려움 잡혔어요? 오, 이거, 이거 너무 좋다. 나 이거 솔직하게 얘기 가능해요. 지금 내 몸이 계속 가려운, 이 얘를 가렵게 하는 상태잖아요. 와, 민감해져. 자극이 막 와. 이거 써주고 이제 샴푸 아스테라마 트리파직 다 섞어서 제가 써주고, 이거 써주는 날 있고 이거 써주는 날 있어. 어, 괜찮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괜찮아요. 근데 머리를 내가 하루 안 감잖아요. 이튿날 돼. 다시 와요. 근데 관리를 안 한 것만큼 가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먹는 거 좀 잘 케어해주고 잠자는 거 잘 해주고 내 몸이 건강해져야 두피가 건강해지기는 해요. 그러면은 내 몸만 건강해지면 되는 거 아니냐, 르네 필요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해보셔서 아실 거예요. 또 먹는 것만 하면서 잠만 잘 자주고 그런다고 해서 얘가 알아서 케어되진 않아요. 이미 긴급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내 몸 케어도 해주면서 내 몸이 좀 돌아올 때까지 제품으로 케어를 해준다. 이렇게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저는 두피가 심각하지 않은데 두피 열이 있는 것 같아서 샀어요. 그러면 머리에 열이 올랐을 때 바르라고 제품이 또 있어. 근데 이거는 <laughs> 뭐 사라 마라 그게 아니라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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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꿀템이에요. 두피 너무 간지럽다, 빨갛다 이런 분들은 이거 발라주면 돼요. 머리 감고 나서 발라도 되고 머리 이렇게 저 말라있는 상태에 발라도 돼요. 떡지고 그러지 않아요. 걱정 마요. 어 그리고 혹시 에스오에스 앰플이나 트리파직 세럼 이것도 떡질 걱정 진짜 안 하셔도 돼요. 제 지금 머리 있잖아요. 제가 머리를 감고 나서 이거를 한 통을 다 발라준 상태예요. 다 바르고 드라이 해도 기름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이렇게 뽀송뽀송합니다. 머리가 너무 푸석한 건성모인데도 구매하면 좋을까요?
모발은요, 트리파직 앰플 트리트먼트 이것도 진짜 대장이고요. 그 포티샤 컨디셔너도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컨디셔너 사용할 때 진짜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이 빡빡 헹궈내면 안 돼요. 컨디셔너는 모발에 살짝 남아있는 게 맞습니다. 어느 정도만 헹궈내시고 좀 부들부들해 하고 딱 끝내고 그냥 수건으로 닦아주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건 있다. 트리트먼트를 썼을 때에는 컨디셔너로 한 번 더 코팅을 해줘야 돼요. 트리트먼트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고는 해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귀찮으니까 앰플 트리트먼트 트리파직 라인만 써주고 나서 포티샤 컨디셔너 안 해줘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포티샤 컨디셔너도 두피에 닿아도 되나요? 두피에 닿는다고 뭔 일이 나는 거는 아닌데 저는 그래도 두피에는 샴푸만 닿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머리를 이렇게 감잖아요. 그러면 한 요 정도만 발라요. 요렇게만 발라도 충분하거든요. 어차피 물에 살짝 쓸려 내려가가지고 그렇게만 해줍니다. 컨디셔너 트리트먼트 순인가요? 아니요. 샴푸, 트리트먼트, 컨디셔너예요. 포티샤 아스테라 차이점 알려주세요. 포티샤는 이거예요. 아스테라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포티샤는 그냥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 르네휘테르의 상징이에요. 그런데 나는 솔직히 그랬다. 내가 민감인으로서 써봤을 때는 사람마다 이 취향이 있겠으나 아스테라를 먼저 써볼 걸 민감인한테는 나는 더 권하고 싶어요. 두피가 진짜 많이 민감해요. 이 정도 아니더라도 아, 나 그냥 아, 뭔가 르네휘테르 하면 그냥 이렇게 뭐 일, 이만 원대 샴푸하고는 뭔가 다름을 느끼고 싶어. 이러면 아스테라 쓰세요. 그러면은 포티샤보다 아스테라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실버라인한테도 뭐가 더 좋아? 라고 묻고 하잖아요. 나는 포티샤 좋아. 그리고 트리파직 리뉴얼 되고 나서 트리파직 되게 좋아해요. 근데 또 트리파직을 좋아하는 포인트가 뭔 줄 알아요? 얘를 썼을 때 특히나 그 모발의 부들부들함이 괜찮아가지고 얘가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정말 사람마다 달라요. 포티샤랑 트리파직 샴푸의 차이는 뭘까요? 오, 그것도 궁금할 수 있지. 이것도 딥 클렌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트리파직은 확실하게 영양 성분이 있는 샴푸다. 그래서 뭔가 두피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거 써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키포인트. 도움이 조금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에스오에스 앰플 요거 리뉴얼 되었어요. 더 강력해졌습니다. 어, 긴급하게 두피의 문제 해결해주시고 싶으신 분들 일주일에 한두 번 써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러면서 매일매일 또 쓰시라고 트리파직 칙칙이까지, 제 맘대로 칙칙이에요. 요거까지 이렇게 새로 출시가 되었으니까요. 어, 뭔가 두피 문제 생겼다 하면 르네휘테르 생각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고 저는 너무나 효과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광고 시청 감사합니다.